안녕 친구들, 작은슥슥이에요. 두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뿅. 자, 이번 시간에는 메가상자가 어떤 선물을 우리에게 줄까요? 클릭! 주황. 와, 오늘은 바로 짜잔! 슝! 칼에 곡괭이가 나왔어요. 슈. 브롤스타즈에서 칼이 들고 있는 곡괭이, 곡괭이 모, 모양처럼 생긴 부메랑 무기죠. 슝! 자, 오늘 같이 한번 칼의 무기인 곡괭이 같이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색종이는 두 가지 색상으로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 자, 색종이를 한 장 아니에요. 한 장이 아니고, 자, 이게 한 장이라면 짠, 사분의 일 사이즈. 색종이를 잘라서 사분의 일 사이즈 색종이가 두 장. 자, 이렇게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가위랑 풀 한번 준비해 주세요. 자, 그럼 같이 한번 접어보도록 할 텐데, 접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누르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먼저 요 곡괭이 위에 칼날 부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색종이를 뒤집어서 뿅! X자가 되도록 접어주세요. 엑스맨 X자가 되도록 이렇게 한번 접고 펴서 반대로 한번 접고요. 자, 펴주세요. 자, X자 모양이 됐죠? 이제 뒤집어서 뒤집어서 길게 한 번만 접을게요. 이렇게 길게 네모로. 자, 접고 이 상태에서 가운데를 눌러줘요. 뿅 이렇게 톡 눌러주면 여기가 쏙 들어갑니다. 그대로 이렇게 해서 세모가 되도록 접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지금 여기 가운데 표시선이 보이지 않아요. 얘를 왼쪽으로 한번 이렇게 이렇게 갔다가 짠 오면 표시선이 뿅 이렇게 생겼어요. 자, 뒤쪽에도 얘를 왼쪽으로 한번 갔다가 눌러주고 뿅 이렇게 표시선 생겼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직선이 되도록 직선, 직선 되도록 한 요 정도 이렇게 접을 거예요. 뒤쪽도 같이 접을게요. 그냥 이렇게. 가운데 선은 여기고요. 가운데를 훨씬 지나서 여기까지 왔어요. 자, 그리고 이 옆에 계단 접기로 조금만 접어줄 거예요. 계단 접기로 요 아래쪽은 일직선이 되도록 맞춰주고요. 이렇게 눌러서 자, 요렇게 뒤쪽은 요렇게. 자, 그리고 왼쪽도 왼쪽도 간격을 대충 맞춰서 완전 똑같을 순 없지만 비슷하게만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 정도로 이렇게 접고요. 다시 계단 접기로 왼쪽으로 가야 되죠. 이렇게 이렇게 쓱쓱쓱. 자, 이렇게 꼭 로켓 모양처럼. 자, 그리고 얘를 다시 펴줄 거예요. 자, 폈는데 얘를 자, 이 폈죠? 요 뒤쪽은 그대로 그냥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주면 돼요. 이렇게 뒤쪽, 뒤쪽은 그냥 안쪽으로 이렇게. 자, 안으로 다 넣을 거예요. 얘는 지금 반대로 돼 있으니까 얘를 지금 여기가 이렇게 구부러져 있죠? 얘를 안쪽으로 구부러지도록 그대로 접어주고요. 아까 우리 밖에 계단 접기 했던 친구를 밖으로 그대로 다시 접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그대로 꾹꾹꾹 눌러줘요. 자, 그러면 요 안에 이렇게 안쪽으로 다 모여졌죠? 안쪽으로 보이죠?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자, 왼쪽도 지금 보면 얘가 이렇게 접혀져 있죠? 얘를 반대로 접는 거예요. 안으로 넣어요. 안으로 이렇게 넣어서 접었죠? 자, 그 다음 안쪽 볼게요. 아까 우리 계단 접기 했던 친구가 있을 거예요. 그 표시선대로 다시 밖으로 빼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사이를 다시 이렇게 해주면 짠! 안으로 들어갔죠. 두 개 다. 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고 이렇게 꾹꾹 눌러주고, 그리고 여기가 직선이 되도록 반을 접어서 뒤로 접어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접어요. 자, 뒤에서 보면 그냥 이렇게. 여기가 두꺼우니까 손톱으로 꾹꾹꾹 눌러줄게요. 자, 이렇게 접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풀, 풀을 가지고 칠해줄 거예요. 풀을 들고 여기 뒤편에 여기 접었는 곳에 풀을 이렇게 칠해주고 붙여줍니다. 이렇게 꾹꾹꾹 눌러주고요.
이렇게 해서 풀칠해주고 이 사이도 지금 벌어져 있어요. 여기도 붙여줄게요. 그리고 반대쪽도 이렇게 하고, 자, 앞쪽에서 보면 이런 모양이잖아요. 요 뒤쪽에 요 끝부분 있죠. 양쪽 끝부분이 뾰족, 사실 뾰족하지만 살짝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조금 부드럽게 이쪽도 이렇게 뒤로, 뒤, 이렇게 뒤로 접어준 이 부분도 풀칠을 살짝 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자, 칼 부분을 완성했는데 이제 가위로 마지막 요 윗부분에 구멍을 내줄 거예요. 지금 막혀있죠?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서 잘라줍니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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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이렇게 잘랐어요. 자, 그리고 다음 색종이 빨간 색깔을 꺼내서 여기 굵기만큼 접을 거예요. 자, 대충 보고 이 정도? 이렇게 요 정도로 접어줄게요. 그냥 돌돌 말아주세요. 이렇게 간단하죠? 이렇게 해서 끝부분만 풀로 살살 발라주고 붙여줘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속에 넣을 거예요. 이 속에. 이 속에 그냥 끼워줍니다. 스르르륵 들어가요. 여기 구멍이 뚫렸으면 다 들어갈 거고, 구멍이 지금 덜 뚫렸네요. 이 부분을 가위로 잘라주고 얘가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톡 넣어줍니다. 여기를 얘를 이렇게 넣어요. 넣어서 어느 정도 올라갔다 싶으면 여기를 그대로 풀을 발라주는 거예요. 자, 자, 이 부분을 넣고, 넣고 들어갔죠? 요 안쪽에다가, 안쪽에다가 풀을 조금만 발라서 이렇게 고정을 시켜줘요. 이쪽에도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아래는 너무 기니까 조금만 잘라줘요. 이렇게. 짠! 축축축. 곡괭이, 칼의 곡괭이 무기가 완성됐습니다. 축축축. 슝, 슝. 자, 오늘 이렇게 브롤스타즈 캐릭터 중에 칼의 무기를 오늘 같이 한번 접어보았는데요. 아주 간단하죠? 자, 완성한 친구들은 바로바로 좋아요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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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눌러주세요. 유튜브 네이버 티비에 구독 딸랑딸랑 알림 기능도 많이 선택해 주시고요. 오늘 칼에 곡괭이 부메랑을 만들어 봤어요. 자, 여기선 이렇게 해서 날리죠? 슝 슝. 자, 간단하게 접을 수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도 같이 접어서 댓글로 모두 만날게요. 안녕!